오세요, 오세요. 무기 드는 순간 제가 바로 쏠 거예요. 무기 절대 들면 안 됩니다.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<coughs> 기침이 나오네? 이 코리아 bandit네요. 불안하게. 오지 마요. <laughs> Hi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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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깜짝 놀라. 와, 놀래라. 뭐야? 아까 이쪽에서 쐈는데? 뭐야, 어디서 쏜 거지? 아. <clears throat> 제가 이 템을 좀 가지고 있을게요.